네, 안녕하십니까. 갈로입니다. 제가 오늘은 친구와, 김현방님과 같이 그 멀티를 해보겠습니다.
아이디 모임?
어?
아이디 모임?
DOTTY DOTTY
어? D
D O TTY
또 D 나 O
그래서 나를 때리고 있어.
TTY.
T T Y?
응. 도티님 이름 아이디가.
도티님? 도티한테도 님이라는 말도 붙이냐?
어디에 들어가야 해?
응?
어디에 들어가야 해?
뭐를? 플레이. 그럼 안 붙이냐? 우리보다 나이 많은데? 우리는
야, 너도 빨리 자!
아, 나 침대 없는데 어떻게 자냐고 진짜. 얘 바본가?
버그 깔아.
싫어.
아, 진짜, 진짜 네가 죽고 싶으냐?
어, 뭐라고? 죽고 싶으냐? 죽고 싶으냐?
아, 진짜, 내가 혼내줄게. 버리고 필요 없는 것들은.
야, 이거 게임 모드를 어떻게 바꾸냐? 게임 모드 0이라고 쳐야 해, 무슨? 어떻게 쓰냐?
게임 모드 0이라고 쳐, 그냥.
게임 모드 1이야.
0이라고 치면은 막 서버로 변하고, 1하면은 크리에이티브인가? 꺼져, 임마. 오, 거미줄이 나왔어. 거미줄은 난 먹지 않아. 거미줄 다 있나? 야! 나 양. 야, 너 양. 넌 나한테 죽방을 맞아야 돼. 아, 빨리 자연동굴을 찾아야 되는데. 그래야지 거기 안에서.
야, 마크 노트북으로도 깔 수 있지.
응.
용량 엄청 적어. 그치?
아우, 진짜. 그냥 흙을 파네. 뭐라? 침대 하나 버려.
야,
응?
니 스킨 없냐?
오케이! 자연동굴 하나 발견! 에이, 이건 자연동굴이 아니야. 막혀있어, 동굴이.
이렇게 빨리 누가? 여보세요? 누구세요? 누군데요? 짱구인가봐. 진짜 짱구 전화번호인가봐. 짱구 그거 전화라고 했었던 사람이 전화번호인가봐 진짜.
짱구 전화번호?
근데 내가 어디 전화. 와, 이번엔 진짜로 엄청난 자연동굴을 발견했다. 오! 좀비도 있어! 오케이, 좋아. 오케이, 딱 좋아. 딱 내 타입이야. 딱 내 타입 자연동굴이야. 내 타입 자연동굴이야. 내 타입, 내 타입. 이 좀비를 죽방으로 없애버려. 아, 스테이크 먹어야 돼.
네, 제가 20분에 태권도를 가야 되는, 꽁무스리 가야 돼가지고 지금 2분 남았는데, 2분 동안 6분이네요.
냠냠냠냠냠. 따울! 살려줘! 뭐라? 이렇게 된 이상 싸운다! 이야! 뿌뿌뿌르뿌! 뿌르뿌뿌르뿌! 뿌르뿌르뿌 뿌르뿌르뿌 뿌르뿌뿌뿌르뿌. 야, 근데 여기 자연동굴 있잖아. 엄청나게 커. 철도 엄청나게
용준아, 네 마크 신이라면 뛰는 법은 알겠지?
뭐?
뛰는 법.
뭘 뛰어?
뛸 수 있어.
마크에서 뛴다고?
응.
어, 알고 있지.
어떻게 한대? 해봐.
컴퓨터로?
아니? 휴대폰으로.
휴대폰으로? 휴대폰으로 뛰는 방법 나 모르는데. 야, 그런데 왜 여기에도 왜 엔더진주가 없냐?
없지, 당연히!
아니, 안 나왔으니까.
어, 엔더진주.
0.9.6이 나올걸?
엔더진주. 알아?
어떻게 나감?
삐리삐삐삐리삐. 이런 망할 새끼. 망할 새끼가 어디서 까불고 있어. 낚싯대로 내가 때려주마, 임마. 안녕. 저는 짱구라고 해요.
야, 나 안 움직이는데?
그럼 잘 됐어요.
야, 나 안 움직이는데?
똥을 먹든 된장을 먹든 네가 알아서 해.
야, 나 안 움직임.
이응.
우와, 자연동굴이 밖에서 나왔다. 어라? 자연동굴이 안에 더 있었네.
이제 내 차례.
야, 엔더맨 있어!
응, 나왔어.
알고 있는 거야?
야, 나 그냥 25분에 갈까? 지금 20분인데? 25분에 가죠.
응.
왜 네가 해준다면서.
저 다이아몬드.
나 갈 테니까.
해준다면서. 야, 그럼 나 컴퓨터 좀 나 켜줘.
야,
컴퓨터 마크.
크리스, 알겠어.
나 너가
하는 법 알지?
난 컴퓨터 마크. 난 컴퓨터 마크야. 네가 그렇게 원하는. 야, 컴퓨터 마크 어떻게 하는데?
해준다고 그러니까.
하는지 모르잖아.
알거든? 아, 그래, 안
아, 아니야.
네가 모른다고 했잖아.
이렇게 해서 이제 나가줍시다. 나가졌는데? 야, 나가졌어!
잘 됐어. 뭐야, 야, 내 예상대로 신기동안.